사무엘상 이 장 삼십오 절 구약 사백십이 쪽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사람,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자녀주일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천일 년 서울 지하철 객실에서 앉은 채로 소천한 맨발의 천사 최춘선 할아버지 들어보셨습니까? 아세요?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서울 지하철에서 맨발로 예수를 전하는 미친 노인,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기독교 다큐멘터리를 촬영하는 김우현 감독이 제보를 받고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만나보니 정신병자가 아니었습니다. 깊은 영성을 가진 신앙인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에 일본 와세다 대학에서 유학하고 다섯 개 나라의 언어로 유창하게 말할 정도로 능통한 인재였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독립운동가 김구 선생님과 함께 독립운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포에서 학교, 또 교회, 양로원, 고아원 이런 많은 건물들이 있었고 수십만 평의 땅을 가진 아주 부유한 부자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소유는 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난 뒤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물을 다 나누어 줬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가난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죄인의 발로는 걸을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맨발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차가운 맨바닥에서 언제나 맨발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충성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하는 말을 남기고 이천일 년 어느 날 지하철 객실 의자에 앉은 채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토록 그리워하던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김우현 감독은 우리 최춘선 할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팔복 있지요. 그 중에서 첫 번째 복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천국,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고 했지요. 정말 가난한 삶을 실천한 신분으로 책과 영상을 통해서 그분을 소개했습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맨발 천사 최춘선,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책과 영상을 통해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유튜브에 찾아보면 최춘선 할아버지에 대한 영상이 있습니다. 생전에 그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된 사람은 비록 적었지만 하나의 밀이 되어서 죽고 난 뒤에 그의 충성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습니다. 하나의 밀이 되어 죽음으로써 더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최춘선 할아버지는 하나님 앞에서 맨발을, 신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맨발로 충성의 삶을 살았습니다. 누구 앞에서 벗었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평생 맨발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신을 벗은 곳이 세 곳 나옵니다. 그 세 곳마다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너는 신을 벗, 벗으라 말씀하셨어요. 그 명령을 받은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지도자로 부름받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그 말씀 앞에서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지도자로 쓰임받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자리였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경외를 배우는 자리였습니다. 두 번째로 룻기에 나옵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와 룻의 가정을 책임지고 싶습니다. 이제 룻과 결혼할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가문을, 기업을 물려받고 싶은데 자신보다 그 기업을 물려받을 권한이 다른 사람에게 먼저 있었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나오미와 룻의 상황을 그 사람에게 소상히 말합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받으려고 했다가 룻까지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에 그 권한을 포기합니다. 그러면서 그 권한을 먼저 받은 사람이요, 신을 벗어서 사람들 앞에 공증을 합니다. 나는 이 기업 물을 것에 대해서 포기합니다 라고 하면서 신을 벗어서 사람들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윗이 도망갈 때입니다. 아들 압살롬이 왕궁을 쳐들어옵니다. 그러자 급히 떠납니다. 신을 벗고 맨발로 왕궁을 걸어나갔습니다. 다윗의 맨발은 수치입니다. 비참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당시에 신을 벗는 것은 노예들이나 하는 일입니다. 종입니다. 다윗이 신을 벗었습니다. 낮아질 수밖에 없는 가장 낮은 자리에 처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낮은 자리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신, 신발은 더러움과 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경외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낮아지는 자리, 자신의 천한 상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신을 벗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자신을 낮추는 것, 그것을 단 한 글자로 말한다면 충성, 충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충성스러운 사람들은 자신의 신을 벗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을 벗습니다. 최춘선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었습니다. 충성스러운 맨발의 천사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소망이 자기 자신을 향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을 벗고 땅끝까지, 생명 다할 때까지 맨발로 걸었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자녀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성도들, 하나님 앞에 맨발로 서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사무엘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태어났습니다. 심지어 잉태하기 전부터 하나님의 소망은 사무엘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지 못하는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목입니다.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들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기도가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잘 키우겠습니다, 양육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는데, 오늘 기도를 보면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아들을 받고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겠다라고 하는 이 기도, 한나는 왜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을까요? 한나는 아들이 필요했습니다. 아들 한 명만 있으면 그동안 아들을 낳지 못하는 여자라고 하는 그 수치와 서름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들을 구합니다. 통곡합니다. 그 마음의 괴로움을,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어요. 하나님의 마음과 통합니다. 자신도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통곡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통곡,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슬픔이 고스란히 한나의 마음속에 부어지는 거예요. 보십시오. 하나님, 이 한나의 시대 앞에 어떤 시대가 있습니까? 사사 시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우셨지만 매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죄짓고 징계받고 심판받고 회개하지만 다시 또 죄를 짓는 그 사이클을 일곱 번이나 거듭합니다. 하나님이 그 시대를 보면서 아파하시고 고통하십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것인데 이제 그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사람이 없어요. 이곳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도요, 한 사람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한 겁니다.
자신의 아들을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는 사람으로 드리겠다고 기도한 것입니다. 이렇게 사무엘은 처음부터, 잉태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소망이 부어진 채로 하나님의 기대가 사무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자녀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기대가, 하나님의 소망이 여러분을 향하고 있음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잉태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기대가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부모 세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 경외를 배웁니다. 어릴 때부터 배워요. 가만히 보십시오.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찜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부터 회막에서 모세를 수종하면서 하나님의 경외를 배웠습니다. 다윗도 어렸을 때부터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렇게 기름 부음 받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경외를 배웠습니다. 사무엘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잉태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찜하시고 하나님께서 소망하셨습니다. 사무엘은 성막에서 하나님의 경외를 배우면서 자랐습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경외에 대해서는 어렸을 때부터 조기 교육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경외에 대해서만큼은 선행학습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 조기학습은 어떻습니까? 자녀들 아주 많은 돈을 치르면서 학원비를 내면서 두 살, 세 살짜리가 영어학원을 갑니다. 그리고 선행학습을 합니다. 초등학생이 중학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고등학생 공부를 선행학습을 합니다. 이만큼 세상의 지혜를 뒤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지혜를 선행학습합니다. 대부분의 우리 자녀들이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삼십 년 동안 사역을 하는 동안에 자기 자녀를 위해서 목사님 성경 공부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부모를 딱 한 분 만났습니다. 한 명 만났어요.
성경을 가르쳐 주십시오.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분을 단 한 명 만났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동안요, 목사님 말씀 좀 가르쳐 주십시오, 성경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저에게 찾아와서 스스로 요청하신 분은요, 열 손가락을 꼽습니다. 열 명이 안 돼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우리 교회에 그 열 명 중에 두 명이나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만나지 못했는데 삼 년을 지나는 동안에 목사님 말씀을 배우고 싶습니다 라고 찾아온 성도가 두 명이나 있어요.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지요? 그렇지요? 토요 학교 합니다. 우리 아이들 학원 가야 돼요. 근데 어떤 교육이 더 필요한가? 우리 강도사님이요, 목사님 이번에 공부할 때 제대로 공부를 시키고 싶습니다. 십이 주 커리큘럼을 짜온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사 주만 하라 그랬어요. 은혜예요, 은혜. 목, 강도사님 뜨거워요. 그래서 목, 제가 목사님이요, 강도사님 그 뜨거움을 워워 시켰어요. 사 주 동안 말씀 배우세요. 세상의 지혜를 배울 그 시간이긴 해요. 그게 더 아, 아깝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경외를 배워가는 우리 자녀들 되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성경을 펼쳐서 하나님을 가르칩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에게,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소망이 오롯이 향합니다. 부모의 기대로 자라는 우리 자녀 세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기대가 우리의 자녀들을 살려냅니다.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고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권리 포기를 배워야 합니다. 자녀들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법을 배우려면 부모가 먼저 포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자녀들이 자라갈 때 자녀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자라길 원하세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모습까지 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묻습니다. 부모님들이 그러죠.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지 묻지 않고 엄마 아빠가 원하는 걸 조금 강요하지 않아요? 고개를 끄덕끄덕 거렸어요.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 아들이요, 대학을 입학하고 일 년을 공부하고 난 뒤에 난데없이 재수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라고 물었더니 어렵게 이렇게 좋은 학교에 왔는데 왜 또 재수하려고 라고 했더니 이렇게 한마디 하더랍니다. 내가 지금 이 공부하고 이 진로, 이 과목을 하는 거는 아빠가 결정한 거잖아. 뼈아픈 말을 하더랍니다. 그 말이 묵직하게 부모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 말에 단 한마디도 변명할 수 없었답니다. 그리고 아들은 재수를 해서 자신이 원하는 학교 그리고 학과에 가서 자신의 달란트, 재능을 발견하고 지금 그 길을 걷고 있노라. 이러한 고백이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먼저 그 생각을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가 묻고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바쳤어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습니다. 간섭하지도 않았고 간섭할 수도 없었습니다. 사무엘의 양육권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양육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까? 하나님이시죠. 근데 왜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라고 여러분이 답하신다면 하나님께 그 양육권을 맡기십시오. 정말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살피십시오. 어떤 달란트, 어떤 은혜가 있는가, 은사가 있는가 살펴보십시오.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먼저 권리를 포기하고 자녀에게 권리를 포기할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제공하고 가르친다면 자녀들은 그 권리를 포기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자녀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법을 배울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제공하십시오. 세 번째는 자녀들이 스스로 낮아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낮아지는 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상대방이 나보다 더 잘되고 높아지는 것, 그러면 나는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되죠. 그러면 어때요? 시기하고 불평, 불만이 나옵니다. 근데 또 다른 낮아지는 방법이 있어요. 상대는 그대로 있고 내가 무릎을 꿇으면 낮아집니다. 내가 스스로 낮아지면 겸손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억지로 우리를 낮추시면 우리의 마음은 격동합니다. 자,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요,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 낮아짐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러자 사무엘이 그 음성을 듣고 엘리 제사장에게도 에게로 쪼르륵 달려갑니다. 달려갔더니 아니, 내가 부르지 않았다. 또 부르시자 또 가고 또 부르시자 또 갔습니다. 그때 그제서야 엘리 제사장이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고 계시구나. 그때 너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하라 라고 가르쳤습니다. 네 번째, 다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자, 들리자 사무엘은 스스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 자녀 세대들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무릎을 꿇지 않고서는, 자신을 스스로 낮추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스스로 무릎을 꿇는 법을 배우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습니다. 기도할 줄 아는 자녀, 그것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까지 배우는 그러한 자녀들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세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가 됩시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할 줄 아는 자녀가 됩니다, 되어야 합니다. 스스로 낮아짐을 배울 수 있는 자녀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주목하시고 그 사람에게 소망을 거십니다. 오늘 말씀 삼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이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나 여호와가 사무엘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 나 여호와가 사무엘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요, 사무엘에게 올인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충실한 제사장으로 만드시겠다, 견고한 집으로 세우시겠다 말씀합니다. 이건 누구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자녀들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충실한 제사장으로 견고한 집으로 그 가정을 붙드시겠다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드려진 자녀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복이 있습니다. 미국의 영화 배우 안젤리나 졸리, 이 세상에 가장 졸리는 사람 하면 넌센스 퀴즈로 나왔던 이름이지요. 안젤리나 졸리는 봉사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난민촌에 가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너를 돕는 것은 네가 어린아이를 향해서 네가 불쌍해서가 아니라 이 나라의 미래이기 때문에 너를 돕는 것이다. 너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존재다라고 어린아이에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장 삼십오 절 말씀으로 사무엘을 향해서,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너에게 나의 모든 소망을 건다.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그 기대를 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가시겠다는 거예요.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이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이 기름을 받고 이스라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굳건히 세워졌습니다. 그 일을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소망하시고 그 소망을 사무엘은 이루어 드렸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충성스럽게 세워지고 견고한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셨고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셨고 스스로 십자가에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낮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신발, 신을 벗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신을 벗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 낮아진 자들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말씀으로 빗대어서 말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이 말씀과 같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맨발로 들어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맨발로 십자가의 그 길로 들어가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제자의 모습입니다. 신을 벗지 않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스스로 낮아지는, 자기를 부인하는 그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 복된 길을 부모 세대가 먼저 걷고 우리 자녀들이 맨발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세움받고 사무엘처럼 쓰임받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